네, 구 주차 어, 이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공유하겠습니다. 예, 일 강의 때 에, 에, 브이알씨 기초에 대한 대한 뭐 기능, 목적, 용도 어, 그러한 부분들을 어, 잠깐 설명을 드렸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브이알씨 기초에 대해 본격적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여기에서는 이제 진행 방법이요. 이 자료하고 브이알씨 소프트웨어하고 왔다 갔다 많이 이제 하게 될 거고요. 우선은 이 기초에서는 그 탭과 그룹이 있는데요. 우선 그 탭과 그룹의 설명들이 중점적으로 이제 이루어지는데요. 데이터는 지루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음, 음, 감안하시고 대신 어, 탭의 종류, 그룹의 종류를 최소한 감각적으로라도 익히시는, 익히도록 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자, 자, 우선 그 여기에 나오는 이제 차례인데요. 어, MotoSim 이십 브이알씨 기본 조작, 신규 셀 작성, 동작 범위 확인, 캐드 파일 이런 거는 생략할 거고요. 중급에 들어가서 이걸 할 겁니다. 모델 작성 및 설정, 티칭 및 신규 잡 작성, 툴 데이터 설정, 모델의 표시, 이런 외부 기억 기능, 옵션, 파일 출력 이런 거 해둘 겁니다. 우선 시뮬레이션 전체적인 그 흐름이 좀 있는데요. 어, 시뮬레이션 작업의 흐름, 그 다음에 모델 작성의 흐름, 크게 두 가지로, 두 가지로. 시작을 해서 종료인데요. 어, 셀의 작성, 셀. 이 셀을 많이 사용할 거예요. 작업의 셀의 작성을 이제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셀이 이 주로 뭐냐면 어, 플로어, 어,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환경이 만들어진 상태에서는 일단 컨트롤러, 컨트롤러를 만들어야 돼요. 만드는 게 이제 불러오는 거예요. 이제 그 우리 같은 경우는 여기서 와이알씨 천이겠죠. 그 다음에 컨트롤러 만들면 안 되고 manipulator, 로봇도 어, 생성을 시켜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로봇만 있으면 된다. 로봇만 있으면 아무것도 솔직히 쓸모 없습니다. 실제도 마찬가지고요. 네, work model 대상, 어, 로봇이 뭘 어떤 걸 대상으로 해서 할 건지 그 모델을 작성을 하고 배치를 하고, 그 다음에 그게 만들어지면 로봇의 로봇을 진짜 teaching하는, teaching하는 겁니다. 로봇을 동작시키고 check cycle time, 간섭의 검증을 해서 이렇게 계속 유효 상황을 왔다 갔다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브이알씨 모델 작성인데요. 여기서 work model 작성을 하죠. 그 모델 작성을 구체적으로 여기다 하는 거예요. 캐드 tree, 캐드 tree, 그래서 마스터하고 slave가 될 모델을 설, 설, 선택을 합니다. 파일을 작성을 하고, 어, 그 다음에 파일 데이터 편집하면서 파트도 추가를 해야 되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또 박스 편집, 예, 처음 이제 접하기 때문에 생소한 단어들이 몇 개 나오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실질적으로 이 이론적인 내용을 가지고 브이알씨에서 어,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기본적으로 이제 이 학, 일 학년 이 학기가 되면 어, 육백육, 육백육 호실에 어, 피씨들이 쫙 있는데요. 어, 거기에 이 소프트웨어를, 소프트웨어가 전부 다 그 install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학과 사무실에서 요, 요, 저기 저 뭐냐, 음, 어, 하드웨어 lackey를 받아서 어, 피씨에 유에스비에 꽂아야만이 이 브이알씨가 가동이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 브이알씨를 꽂아서 어, 이론적인 배운 것들을 일 학년 일 학기 녹화 강의 들었던 거를 다시 또 실질적으로 할 겁니다. 음, 걱정들 하지 마시고 어, 여러분들 충분히 어, 조작할 수 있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우선 여기에서 이제 개요가 또 나오는데요. 야스카 로봇의 오프라인 teaching 소프트웨어로 로봇들의 쓰리디 시뮬레이션을 제공한다. 어, 이거는 요게 이제 프로그램 펜던트의 액션과 키패드죠. 음. 또, 자, 여기에서 보면 이제 전체적으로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화면이 나왔죠? 이렇게 화면이 나오면 이쪽에 에, 맨 좌측 상단에 MotoSim is 브이알씨 버튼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일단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은 인식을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탭이 홈, 컨트롤러, 시뮬레이션, 요게 탭이라고 불러요. 이 홈 탭 안에는 이렇게 어, edit, 그 다음에 teaching, view, 모델 뭐 이런 식으로 그룹들이 나와요. 홈 탭에 이렇게 그룹들이 나온, 나오면 컨트롤러 밑에도 이 그룹들이 쫙 나오죠. 그 다음에 시뮬레이션도 각 그룹이 쫙 나온다는 얘기죠. 자, 우선 요 화면을 다시 한번 브이알씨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브이알씨죠? 브이알씨죠? 자, 여기에 보면 이제 홈, 아, 이게 브이알씨 버튼이죠? 여기 브이알씨 버튼. 이렇게 화면이 클릭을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클릭을 하면, 그 다음에 여기 홈, 컨트롤러, 시뮬레이션, tool, offline function 이런 것들이 탭입니다. 홈 탭, 컨트롤러 탭, 시뮬레이션 탭, tool 탭, offline function 탭. 그룹이 있다 그랬죠? 홈 밑에 edit 그룹, teaching 그룹, view 그룹, 모델 그룹, pick 그룹, 스크린 그룹, measurement 그룹 이런 그룹들이 쫙 있죠. 컨트롤러에도 마찬가지예요. 컨트롤러에도 이렇게 setup, 그 다음에 boot, 브이피피, job, file setting, 로봇 이렇게 그룹들이 있고요. 시뮬레이션에서도 playback 그룹이 있고요. 모니터 그룹이 있고, collision 그룹이 있고, 아이오 세팅 그룹이 있고, 모델 시뮬레이션 그룹이 있고, 이렇게 그룹이 나와요. 그래서 이 그룹 아래에는, 그룹 내에는 또 종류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익혀간다는 얘기입니다. 익혀간다는 얘기입니다. 자, 다시 어, 강의 자료로 갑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초기 화면이죠. 여기 초기 화면, 초기 화면 이렇게 브이알씨 버튼이 있고 탭이 있고 그룹들이 있다라는 거. 이 탭에는 각 그룹들이 있다라는 거. 음. 그 다음에 이제 홈 탭입니다. 자, 홈 탭. 홈 탭에는 그룹이 있다 그랬죠? Edit 그룹, teaching 그룹, 모델 그룹, pick 그룹.
View group, Screen group, Measurement group, Tool group, Setting group. 그 다음에 이제 컨트롤러 탭인데요. 우선 여기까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홈 탭에 에, Edit group, Teaching group, Model group, Pick group. 자, Edit group은, Edit group은 우리 undo, redo, 즉 우리가 어, 엑셀이나 파워포인트 할 때 되돌리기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Teaching group, Teaching group, Teaching group은 크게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는데 포지션 판넬, 오엘피, Job Browser, Cam Function 이렇게 네 개가 있는데요. 네 개가 있는데 에, 요 teaching group이기 때문에 teaching을 하기 위한 조건, 환경들이거든요. 환경들인데 어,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프로니 펜던트 피피의 키패드를 배웠기 때문에 거기에서 해도 큰 무리가 없습니다. 네, model group, 이 model group은 뭐냐면 이제 로봇이 나오고 뭐 work가 나오고 torch가 나오고 할 건데요. 어, 그거를 이 마우스로 클릭을 할 수 있어요. 클릭을 하면 그 모델이 선택이 됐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캐드 tree, 이 캐드 tree는 어, 나름대로 중요합니다. 마스터하고 slave인데요. 어, 이 캐드 tree를 보면 쫙 내용들이 나옵니다. 음, 그다음에 요, 요 부분은 제가 어, 브이아이씨에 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캐드 tree. 이 pick group, pick group은 지금 잘 모르셔도 돼요. 자, 우선 캐드 tree에서 얼개를 한번 보도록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홈 탭에 Edit, 그다음에 Teaching, 그다음에 View, 어, View는 설명, 모델이 있는데 여기서 캐드 tree라고 제가 설명드린다 그랬죠? 캐드 tree. 자, 요거를 일단 이쪽으로 제껴둬요. 캐드 tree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좌측에 화면이 나옵니다.
없애려고 할 때는 이렇게 누르면 다시 없어지고요. 자, 캐드 트리 나왔죠? 여기에 보면 뭐 add, 추가, 포지션, 위치, 레이아웃 쭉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 부분들을 좀 더 어, 자, 지금 지금 요 셀, 셀 위에 플로어 위에 로봇이 한 마리가 있고 컨트롤러가 공중에 떠 있죠. 그 다음에 jig base가 있고 work가 있고. 자, 요게 이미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 캐드 트리에는 world라고 하는 그 top 폴더에서 컨트롤러 요거를 나타내는 거예요. 자, 옮겨가죠? 옮겨가죠? 자, 즉 여기 이 world라고 하는 이 폴더에는 컨트롤러 와이알씨 천, 와이알씨 천 요거를 요거가 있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표현이 조금 뭐한 부분도 있지만 die, die, 아, die, die, die면 요거를 나타냅니다. Die 위에 뭐가 있냐면 work가 있습니다. work가 요걸 나타내는 거예요. Work. 즉 die가 있으면 die 위에 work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이제 로봇 쪽인데요. 로봇 쪽인데 와이알씨 천 알 공일, 와이알씨 천 컨트롤러의 로봇 일 번, 이게 로봇 일 번이에요. 로봇 일 번. 여기에도 표현됐지만은 뭐가 돼 있어요? 일이라고 표현되어 있죠? 로봇 일이란 얘기예요. 일인데 이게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 우리가 로봇이 어떻게 되어 있어요? S, L, U, R, B, T 이렇게 구성되어 있죠? 되어 있다 그랬죠? 그게 여기에 나타나 있어요. 알 일 번, 알 일 번 링크, 여기 링크로 표, 링크 일, 링크 이, 링크 삼, 링크 사, 링크 오, 링크 육 이렇게 돼 있어요. 즉 R축을, R축을 찍으면 이렇게 돼 있어요. 요, 요, 여기, 여기 이렇게 표시가 되죠? 요게 요거란 얘기예요. 그 다음에 L축, L축, 즉 링크 투죠. 링크 투 요걸 이렇게 찍으면 여기 요거란 얘기예요. 그 다음에 자, 요거 링크 일, S축, S축의 링크 일, 요거 음, 링크 제로에 링크 제로에 S축의 링크 제로 베이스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B축, 즉 에스엘유 알비, B축, 이렇게 T축에 대해서 B축, 그 다음에 T축은 뭐냐 하면 여기, 어, 요, 여기 이제 프렌지, 어, 요 사이에 이제 T축이 있는데요. T축이 있는데, 어, 이거는 찍기가 좀 어렵네요. 자, 요렇게 해서 요 자체가 캐드 트리, 캐드 트리, 어, 캐드 트리 이렇게 표시. 즉 컨트롤러가 있고 die가 있고 로봇이 있고 floor가 있고 floor가 있고. 그래서 이제 그, 어, 이 정도로 하면, 이 정도로 하면 그 홈 탭에, 홈 탭의 캐드 트리, 모델 그룹의 캐드 트리를 설명했습니다. 어차피 여기 들어온 김에 홈 탭에 view, view 그룹이 있습니다. view 그룹은 현재 이렇게 표시가 되죠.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요거는 위에서 본 거. 위에서 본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측면에서 본 거. 측면. 요거는 정면에서 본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 게 이거고요. 그다음에 모델에서 캐드 트리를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조금 전에 제가 select model 이걸 찍으면 이렇게 캐드에 예, 전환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die, die, work, die, work, die, work, controller, torch. 여기 torch거든요. Torch R축 이렇게 이게 select model, 내가 어느 부분이 찍고 싶을 때 캐드 트리에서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이거는 뭐냐면, 자, 요거의 의미는 뭐냐면 수직으로 인해서 회전시킨다는 얘기예요. 회전시키려면 왼쪽 마우스가 아니고 오른쪽 마우스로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중심으로 해서 회전을 한다는 얘기예요. 회전. 요놈, 요놈은 뭐냐면 이렇게 자, 돋보기죠? 이렇게 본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본다는 얘기죠. 자세히 보고자 할 때 그런 거죠. 자세히 보고자 할 때. 그 다음에 뭐 여기 요 부분을 좀 자세히 보고 싶다. 이렇게 이렇게 볼트 구멍까지 다 나와 있죠. 그죠? 음. 그 다음에 요 놈은 뭐냐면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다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에 요 놈은 이렇게 있는 상태 직선으로 이동시켰다는 얘기고요. 요 놈은 이렇게, 요 놈은 이렇게. 여기 있는 놈들은 주로 이제 그 오른쪽 마우스로 컨트롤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 하고, 이 정도로 하고, 다시 네, 자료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설명한 부분들, 자, 탭 그룹의 edit 그룹. 이거는 솔직히 안 해도 돼요. 음, teaching 그룹, 뭐 중요한 거는 여기에요. 캐드 트리, 아이고, 캐드 트리, 그 다음에 캐드 트리. 자, 이제 한번 읽어볼까요? 부, 모델의 부모, 자식 관계, 마스터하고 slave 관계를 트리로 표시함. 그래서 캐드 트리라고 표시하고요. 음, 위에 select model 임의의 점을 클릭하며 클릭해서 모델을 선택을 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좀, 조금 전에 보여드렸죠? 음, 그런 내용들이에요. 그 다음에 이어서 계속 한다면 view 그룹, view 그룹, 현재는 여러분들이 이 view manager라든지 zoom extent라든지 이건 신경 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가장 중요한 거는 어, 현재로도 필요한 거는 요 네 개 화면을 비슷한 비스듬하게 보는 거, 위에서 본 거, 측면에서 본 거, 정면에서 본 거. 어, 이쪽도 지금은 안 보셔도 괜찮아요. 요 네 개를 잘 여러분들이 컨트롤 해야 돼요. 시범도 보여드렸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홈 탭, 스크린 그룹, measurement 그룹, tool 그룹, 세팅 그룹, 어, 이 부분도 중급에서 배울 거예요. 어, 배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컨트롤러 탭이 들어가는데요. 컨트롤러 탭이 들어가는데, 자, 이 부분은 어, 삼 강의 때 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